아, 구독! 아, 좋아요! 아, 아이고야. 어우, 어우, 시원해. 어, 어우, 시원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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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아, 역시, 어우, 어, 의사 양반. 어, 거기 허리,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나 최고의 대통령이야. 어, 좋아, 거기. 어, 시원해. 어, 뭐야. 어, 이수!
음.
왔나?
아, 시- 지금 이러실 때가 아닙니다.
왜?
빨리 돌아가셔야 합니다. 시간이 다 했습니다. 지금 긴급회의가 잡혔습니다.
긴급회의?
예, 예, 당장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하, 야, 그건 나한테 먼저 말했어야지, 긴급회의면은.
지금 전해드리러 온 겁니다.
아, 그러냐?
예, 가야 합니다, 빨리.
아, 가자, 가자. 야, 차 대기시키고, 가자, 가자, 가자. 어, 의사 양반, 돈은 나중에 입금할게. 어, 아, 야, 이수야, 돈 네가 내라. 나중에, 알았지?
알겠습니다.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야, 이수야.
네네네네.
내가 근데 지금 뭘 하나 까먹은 것 같아.
그거 아마 긴급회의 시간 까먹은 걸 겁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내가 지금 중요한 걸 해야 했었는데, 어!
예.
야, 맞아, 야!
예?
피씨방. 오늘 오버워치 경쟁전 쓰리 오픈한 날이다! 야, 피씨방 세워. 빨리 세워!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좋아.
회의 가셔야 합니다.
아, 야, 됐고. 나 피씨방 있을 거니까, 그 나라, 아, 그, 씨, 말 잘해라.
예.
알았어?
아, 곤란합니다.
아, 아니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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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야. 너 오버워치 하지?
예? 아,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야!
아닙니다.
니가 가면은 내가 뭐 어떻게 돼? 응?
아이씨.
그래, 들어가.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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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야, 이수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예.
여기 지금 애들이 많으니까 내가 대통령인 거, 어? 대통령이 피씨방 간다면 사진 찍을 거 아니야. 모자 줘봐.
아, 이거, 옷, 네, 입으세요.
어, 어, 줘, 줘. 아, 이제 센스가 없어, 진짜. 아. 야, 가자.
너무 수상스러운데.
아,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유, 아, 저 대통령 아닙니다. 어, 됐고, 야, 이수야. 오버워치 들어와라.
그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아, 뭐가 대통령 아니라고. 아, 대통령 치 마.
아, 의심스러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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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워치 들어와. 들어왔지?
네, 들어왔습니다.
어, 야, 좋아. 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안 혼나, 안 혼나. 어, 마음 풀고 게임해. 내가 알아서 할게. 야, 하자. 너 뭐 할 거야?
저 한조합니다.
한조? 그래, 그럼 나는 겐지 하지. 가자! 안녕하세요, 개원들! 아니야, 뭐하냐!
아, 아니, 필 쳐드렸는데, 그거.
아, 너 지금 대통령한테 화낸 거냐?
아, 아, 게임이지 않습니까, 대통령님.
아, 씨. 아, 알았어, 야. 빨리 들어와, 가자. 좋아, 좋아. 뚫 수 있어, 뚫 수 있어!
게임으로 뭐 아까보니.
뚫 수 있어! 좋아! 아니, 우리 팀 뭐 하는데, 진짜!
아,
야, 야, 야.
아, 거기서 겐지가.
야, 나 마이크 킨다.
예?
안 되겠다. 아, 아. 야, 니네 뭐 하냐? 어? 나 뭐? 목소리가 대통령이라고? 뭔 소리야! 내가 왜 대통령이야! 대통령이 게임하겠냐, 지금 이 시간에? 아, 진짜 좀 제대로 하자. 어? 아, 씨. 아, 기분 잡쳤네. 야, 이수야, 가자.
예, 예, 예.
아, 저 기분 진짜 개자, 아, 짜증나네. 아, 돈, 야, 이수야, 돈 내라, 빨리.
아, 예, 예, 예.
어, 아.
예.
아, 저 짜증나네, 짜증나. 야, 됐고, 야. 야, 비야. 밥이나 먹으러 가자. 아, 화나. 아, 화나. 어, 도착했나?
예, 도착했습니다.
아, 뭐 먹게, 어. 야.
네?
아니, 사람들이 많은 공공장소에 날 데리고 오면 어떡하냐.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오 초, 오 초, 오 초. 아, 나다.
야, 옷 들었잖아요, 아까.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야, 됐고, 야. 야, 너 진짜 생각이 없냐?
아니, 사람, 진짜. 아무도 없습니다.
아, 아, 가자, 가자, 가자.
아무도 없습니다.
아, 그럼 다행이고, 야, 됐고. 나는 호박파이 먹어다, 알지?
아, 그럼 저도 호박파이 버거 먹겠습니다.
어, 그리고, 야, 시켜. 어, 야. 야, 알바생이 나 쳐다보는 것 같아. 나 여기 있을게. 빨리 사와. 아, 씨.
저, 호, 호, 호박파이 버거 두 개만 주세요. 예, 예.
아, 쟤 뭐해.
아, 빨리 주세요. 저희 대통령님이 기다린다고요.
아. 어!
빨리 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음, 여기, 여기 왔습니다.
야! 야, 야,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아, 저 대통령 아닙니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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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왜요?
야, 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뭐 하는데? 대통령이 먹고 싶다고 말하면 어떡해, 이 자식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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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아, 죄송, 죄송합니다.
야, 야, 빨리 차에 타, 빨리 차에 타! 야, 빨리 먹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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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야, 너 집에 가. 내려. 야, 나 혼자 간다. 아, 저, 아, 저 생각이 없어, 진짜.
예?
아, 대통령이 여기 있다고 말하면 어떡해, 쟤. 아, 진짜 비서 잘라버리라, 진짜. 싸움만 잘해가지고, 진짜. 아. 어. 어우. 아. 아니, 아까 호박파이 먹은 게 그렇게 안 맞았나. 아이씨, 배 아프네. 아. 아니, 그 이수 구놈 때문에 너무 급하게 먹어서 그래. 아, 됐고. 대통령이 맥도날드 갔다는 거 알면은 날아가지고 뒤집힐 테니까 뉴스 좀 봐야겠다. 어, 확인해봐야겠어. 아씨, 다행이네. 그런 뉴스는 없구만. 그러면은 진호 유튜브나 봐야지. <laughs> 어, 뭐야? 누구야?
저, 저, 저기, 저 대통령, 대통령님.
누구세요? 뭐야?
아,
너 왜 왔어?
아, 아까 정말, 아, 눈치 없이 죄송했습니다.
아니, 너 때문에 내가 뉴스에 나왔잖아.
아, 이거, 아, 그 사과의 의미로 작은, 이제 과일 하나 사왔습니다.
뭐, 뭐, 뭐 이거 뭐 맛있어 보이는 과일을 사와서 또, 어?
아니, 예, 아니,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래, 뭐, 이거 뭐 비싼 거야?
예, 좀, 좀 합니다. 한 오십칠만 원 정도 합니다.
과일이 오십칠만 원이나 한다고?
예, 네네.
음, 좋구만, 좋구만. 그래, 알았어. 그러면은, 뭐, 내일 출근하라고. 그 차는 앞에 있고, 아까 내가 좀 무례하게 행동해서 미안해. 그, 그거, 뭐 추울 테니까 이거 가져가, 이수야. 어, 집에 가서 이거 가족이랑 이거 먹고, 음, 이거 먹고, 이거랑, 아유, 뭔 소리야.
네? 먹다 남은 거 아닙니까?
너 지금 대통령 무시해?
아니, 아닙니다.
그리고 자, 이거 샴페인, 샴페인은 좀 먹고 남은 건데, 이거 사십 년 산이야, 사십 년 산.
아닙니다.
자, 자, 빨리 가봐, 이제. 나 자게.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 놓고 갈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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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이거는 괜찮습니다.
오, 어, 이 과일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 좋아. 이런 과일은 당연히 맥주와 함께 해야지. 좋아, 맥주. 맥주 들고 옥상에서 과일을 좀 먹어볼까다. 아이, 그래도 뭐 이수가 생각이 좀 있는 놈이긴 하네. 어, 역시 좀 된 놈을 뽑긴 했어. 어, 됐어, 됐어. 하여튼 옥상 가서 맥주에 과일 좀 먹어야겠다, 오래간만에. 음, 대통령도 좀 자기 시간이 필요하다고. 음, 과일 좀 먹어볼까? 아이! 어우! 아, 더럽게 맛없는데 뭔가 더럽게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맥주 좀 마셔야지. 음, 음, 음. 어, 어, 졸리구만. 아, 역시 원샷엔 과일 하나. 아, 이제 좀 자야지. 아, 피곤하네. 어, 내일 일하려면 자야 돼. 음, 음, 음. 어, 뭐야. 어, 어, 일어났구만. 크, 어, 좋아. 아, 어우, 좀 쌀쌀하네. 아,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아유, 오늘 날씨 좀 볼까? 어디 보자. 오늘 날씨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coughs> 아우, 아우, 기침을 다 하네. 아우, 아우. 어? 어! 뭐야! 어? 뭐야! 누구야! 어? 대통령을 암살하는 건가? 어, 어, 이수한테 전화했어. 어, 이수한테 전화해, 이수한테. 이수야, 여보세요?
예, 여, 예, 예, 여보세요?
야, 야, 우리 집으로 빨리 와, 우리 집으로 빨리 와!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야, 이수야.
예,
누가 나를 암살하려나 봐. 빨리 와, 빨리!
예, 아니, 당장 하겠습니다.
어, 빨리, 빨리, 빨리. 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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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살려주세요! 제발요!
아니, 이 자식을 불러지 한 시간이 됐는데 아직도 안 와. 내가 슈퍼카드 줬는데 진짜.
손들어!
어, 왔나 보다. 이, 이수야, 여기 있어.
어딨어? 선생님! 어디 계세요?
이수야, 여기.
어, 어, 괜찮으십니까?
어, 야, 야, 화장실, 화장실 확인해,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어, 화장실, 화장실.
손들어! 이놈 자식.
흐, 흐, 이수야.
어?
<coughs> 아, 내가 감기를 좀 걸린 것 같다, 이수야. 아무도 없냐? 어!
어, 깜짝. 어, 어,
아, 또 태어나, 이수야, 숨어라! 이수야, 숨어!
어, 뭐야, 이게 뭐야?
이수야, 숨어, 숨어. 이수야, 빨리, 어디 있어, 이수야?
어,
모르겠냐?
어, 못 봤습니다.
에이씨, 진짜 쓸모없는 놈 아니야, 이거 쓸모없는 놈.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와!
어, 어,
어? 뭐야, 이수야, 이거?
어이, 제 몸이 움직이지 않아요.
네가, 네가 테러범이냐?
몸이 안 움직여요.
날 죽이려고 한 테러범이냐고!
아닙니다.
아, 그래, 아니지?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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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이수야?
아, 큰일 났네. 루키야. 루키까지 왔어.
무기야. 이수야, 일단은 됐고. 야, 정부한테 지원해서 빨리 헬리콥터 뽑아. 빨리 연락해, 헬리콥터 뽑으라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연락했어, 안 했어?
아이, 학원 있는데요.
어.
아이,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안 잡혀?
아, 설마 아니지?
맞는 것 같아요. 여기 너무 밑이라서.
아씨, 아, 전파가 안 잡히네. 아! 야, 됐고, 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함정을 팔 수 있는 거야? 뭐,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대체?
아니, 그, 그냥 거의 마술가도 같은 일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야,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어, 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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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기침을 할 때 우리 집이 파괴된 것 같아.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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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어, 어, 야! 하, 하, 하지 마! 어, 어,
어, 어, 어.
어.
가까이 오지 마세요.
내, 내,
가까이 오지 마세요. 총 쏩니다. 저 총 쏩니다.
어, 아이, 미안하다. 야, 어떡하지?
어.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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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 어이, 어떡해! 야, 모르겠다.
아, 아,
이제, 어! 야, 또 떨어진다! 이거 운석 떨어지는 벨이야! 조심해라! 어, 어, 뭐, 기절, 기절했어? 에이씨, 나는 어떻게라도 올라가겠다, 씨. 아, 뭐야? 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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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laughs> 자는 척 한 거냐? 내가 지금 돌 하나하나 쌓으면서 겨우겨우 이 넘어서 올라왔는데 장, 잔 척한 거였어?
아, 아니다. 아유, 아유, 다리가 갑자기 아프네.
야, 됐고야.
아유, 아유, 아유.
야, 시간 없어. 일단은 빨리 그 청와대로 가자. 청와대로. 시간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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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이씨! 어! 야, 도망쳐!
어, 도망가야지.
도망쳐!
어? 어!
아이고.
내가 기침을 안 하고 싶은데.
아니 몰라, 오지 마세요 진짜.
야, 야, 하여튼 빨리 가자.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어, 빨리. 다 왔다, 청와대. 아, 빨리 가서 긴급 회의를 해야 되는데. 어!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내가 사는 동네가 다 터져버렸다니! 내가 기침하면서 오는 것 때문에 결국에 내가 사는 동네가 다 터졌어. 나는 국민을 지키지 못해. 대통령이 될 자격이 없다. 하야, 해야겠어. 국민 여러분, 대통령 진호입니다. 결국에 저로 인해 나라가 망했습니다. 저는 대통령이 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후로 대통령 자리를 하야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죄를 스스로 닦기 위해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